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감정싸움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자, 민변 출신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그동안 검찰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인권을 이야기했던 사람들, 추미애 장관의 오늘 말 한마디에 얼굴을 들 수가 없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 윤석열이 아무리 밉고 윤석열의 최측근이라는 한동훈 검사장이 아무리 밉다 하더라도 입에서 나와서는 안 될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 한동훈 검사장이 휴대폰 비밀번호를 가르쳐주지 않은 것을 꼬집어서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숨기는 것은 악의적이다. 잠금 해제를 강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라. 이런 것을 검토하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자, 한동훈 검사장의 이 비밀번호를 가르쳐주지 않은 것에 반발해서 비밀번호를 강제할 수 있는, 잠금장치를 열 수 있는 이런 법안을 만들라고, 준비하라고, 검토하라고 지시한 겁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지금 법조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진중권 씨, 차라리 고문을 합법화해라. 금태섭 전 의원, 민변 출신 변호사, 민변 변호사 출신 국회의원들 창피하지도 않나, 이런 걸 보고 말 한마디 없나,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문재인 정권 인권이 어떠니 뭐 어떠니 떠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헌법에도 정면으로 위배되는 인권을 유린하는 법을 만들라고 추미애 장관이 지시한 것은 아닌지 지금 법조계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이번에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문재인 정권 하고 싶은 거는 인권 보장이 아니라 검찰개혁이 아니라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자들을 처단하고 우리 편이 아니라 저 편인 사람들은 무조건 인권이고 뭐고 짓밟아버리겠다는 그런 속셈이 아닌가. 아무튼 오늘 추미애 장관의 이 말 때문에 지금 법조계는 문재인 정권을 반헌법적 집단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이 이렇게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숨기는 것은 악의적이다. 잠금장치를 해제할 수 있는, 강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 것을 검토하라는 지시에 대해서 검찰 안팎에서는 추미애 장관이 검찰 개혁을 주장하며 강조했던 그 인권 중시를 찾아볼 수 없다.
혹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은 12일 한동훈 검사장을 독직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정진웅 광주지검 차장검사의 기소 적정성을 조사하라고 지시하면서 이 말이 나왔습니다. 자, 정진웅 차장검사가 한동훈을 독직 폭행했다는 기소 자체의 적정성을 조사하면서 애꿎은 한동훈 검사장을 피의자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한동훈 잡기 위해서 이제 휴대폰 비밀 잠금을 해제하는 것을 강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라고 지시한 겁니다. 지금 추미애의 머릿속에는 인권이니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한동훈 때려잡자, 윤석열 때려잡자 이런 생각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지는 않겠죠. 그렇게 믿고 싶지 않지만 이런 발언은 정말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자, 추미애 장관은 외국 입법례를 참조해서 법원 명령 등 일정 요건이 갖춰지면 잠금 해제 등을 강제하고 이에 따르지 않으면 제재하는 법률을 제정할 것을 검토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자, 과거에도 문재인 청와대 사람들은 툭하면 법적 근거도 없이 공무원들의 휴대폰을 빼앗아서 이 압수수색 영장도 없이 그냥 내용을 뒤져보고 그랬습니다. 특히 외교부 이런 데서 그런 일이 일어나서 인권을 중시하지 않는다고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들의 본색이 드러난 걸까요? 독재 정권이라는 말이 딱 맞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검찰 내부뿐만 아니라 법조계에서는 추미애 장관이 무리하게 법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미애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말하면서 인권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의 인권은 정말 여기저기 자기 유리한 데만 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무슨 피해사실 공표를 하지 마라, 인권 때문에. 자기가 먼저 이야기합니다. 추미애 장관은 나경원이나 뭐 윤석열 관련해서는 자기가 먼저 피해 사실을 막 유포합니다. 국회에서 공개적으로. 그러면서 조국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보호해주겠다고 합니다. 추미애는 당신들 편은 다 인권을 보호하고 반대편은 인권이고 뭐고 다 짓밟아버리는 것이 장기인 집단입니까? 참으로 가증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중인격자란 말은 이럴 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추 장관은 취임 당시 법무부는 인권, 민생, 법치 이런 세 가지 원칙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인권, 민생, 법치 그 하나도 지금 지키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민생? 아이고, 룸사롱 술접대 이것 때문에 수사팀을 특별히 만듭니다. 민생 사건 관심도 없습니다. 지금 미제 사건이 추미애 장관이 취임한 뒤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인권, 윤석열 쪽 사람들은 인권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법치? 법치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마구 수사지휘권을 발동하고 감찰 지시하고, 이게 추미애가 말하는 법치입니까? 아무튼 문재인 정권의 실체가 추미애 장관에 의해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추나땡이란 말이 요새 나온다고요. 추나땡. 추미애가 나오면 thank you. 추미애가 입을 열 때마다 문재인 정권은 지지율이 뚝뚝뚝뚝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자, 금태섭 전 의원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 법이 자백을 강제하고 자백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는 법과 무슨 차이가 있는가? 인권보장을 위해 수십 년간 노력해서 쌓아올린 원칙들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유린해도 되나? 그것도 진보적 가치를 추구한다는 정부에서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김한규 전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장, 피의자의 인권보장은 아랑곳하지 않는 법무부 장관의 태도가 놀라울 뿐이다. 나중에 진술거부라도 하면 진술거부권도 폐지하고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을까 싶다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조국 전 장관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검찰 나와서 입도 안 열었습니다. 법원 나와서도 진술 거부하는 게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도 강제로 입 열도록 자백하도록 고문이라도 해야 될까요? 아무튼 추미애 장관의 이번 지시에 대해서 지금 법조계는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자, 특히 추미애 장관이 언급한 영국 케이스, 국가의 안전이나 안녕을 저해하는 등의 경우에만 해당 법이 엄격하게 적용된다는 게 법조계의 설명입니다. 한동훈 검사장의 폭행당할 때 이런 것들, 이런 것들과 국가의 안전과 안녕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자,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도권의 한 부장 검사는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그간 인권 옹호를 강조한 것은 미명에 불과했나. 제 편의 인권만 인권이고 상대편 인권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법무부 장관이 정치적 공세 중 하나로 법을 꺼내든 것이다. 서초동의 한 변호사, 안 불면 강제로 하겠다는 이런 것은 정쟁용 카드에 어울리지 인권 옹호와는 맞지 않다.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추미애 장관이 평정심을 잃었다, 이성을 잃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정적으로 진중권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장관님 차라리 고문을 합법화하세요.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법적으로 빼내는 방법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대쪽 같은 이재명 지사님도 고문하면 몇 분 안에 전화번호 부실 겁니다. 친형 강제 입원 의혹 사건 수사 때 끝까지 휴대폰 번호를 공개하지 않은 이 지사를 빗대어 힐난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이 그랬습니다. 친형 그 강제 입원을 해서 휴대폰 비밀번호 안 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악의적이 아닙니까? 추미애 장관이 지금 여럿 잡고 있습니다. 자, 한동훈 검사장 오늘 입장문을 냈습니다. 당사자의 방어권은 헌법상 권리다. 헌법과 인권보호의 보루여야 할 법무부 장관이 당사자의 헌법상 권리 행사를 악의적이라고 공개 비난하고 이를 막는 법 제정을 운운하는 것은 황당하고 반헌법적 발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역시 한동훈은 법률가입니다. 추미애는 법률가 맞습니까? 아무튼 황당한 장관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